자, 오늘 또 어김없이 돌아온 시계토끼의 앨리스 리, 매드니스 리턴즈 두 번째 시간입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플레이된 상황은 우리 모자 장수를 만났죠. 모자 장수를 만났더니 온몸이 분리돼서는 머리만 어떤 웅덩이에 푹 빠져 있었죠. 그래서 그 아이를 몸에다 달아주고 어, 모자 장수가 앨리스에게 부탁하기를 자신의 팔과 다리를 찾아달라고 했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팔은 찾아줬죠. 그러고 나니까 우리 시간이 너무 늦어서 종료했어요. 이제 모자장수의 다리를 찾아줄 차례입니다. 자, 다리를 찾아주고 나면 이제 모자장수가 나에게 뭔가 새로운, 새로운 목표를 제시해줄 것 같네요. 자, 우선 오랜만에 인벤토리를 한번 보도록 하죠. <clears throat> 자, 되찾은 기억들은 열네 개, 후추 뿌린 돼지코는 여섯 개, 여섯 개밖에 못 찾았군요, 아직. 수집 한 병 여섯 개입니다. 완료한 달팽이 집. 요 달팽이 집에 들어가서 뭘 완료를 하면 그때 우리 생명을 나타내는 장미 있었죠? 그게 한 칸 더 늘어난대요. 그러니까 내 피통이 커지는 거야. 그래서 요거를 찾아야 되는데 한 번도 못 만났죠? <laughs> 아쉽네요. 그리고 심지어 전체 진행률은 삼 퍼센트밖에 되지 않습니다. <laughs> 놀랍죠? 자, 그리고 획득한 무기가 총 지금 네 개가 있습니다. 아직 두 개를 더 찾아야 돼요. 이 주전자로 되어 있는 주전자 대포가 남아있고, 이게 무슨, 무슨 말머리 뭐 지팡이래요? 그런 거 찾아야 됩니다. 완료한 챕터는 하나도 없군요. 챕터가 총 여섯 개 챕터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아직 일 번 챕터도 완료하지 못한 상황인 거군요. 자, 계속 가보도록 하죠. 이어하기를 누르면 어제 한 부분부터 시작할 수 있을 겁니다. 아, 저걸 다 찾아야 되는 거예요? 그런가 봐요. 로딩 중. 보팔금 업그레이드하면 더욱 효과적인 공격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겠지? 길을 잃어버렸네요. 소인아로 길을 찾으세요.
Mobility will make a nice change.
어,
Expect no thanks until I'm completely reconstructed. No resting on laurels, chiffoniers, chaise lounges, Ming folding chairs, uh, stools.
I suppose I must retrieve his legs now.
Uh, uh.
뭐라는 거야, 모자 장수야. 미쳤어? 아, 원래부터 쟤는 약간 미쳤었죠. 어, 저기 달려있는 저 아이가 모자 장수입니다. 팔과 다리가 없죠. 저것만 이제 채워주면 됩니다. 우리 팔은 여기 찾아서 여기 우선 던져놨어요. 자, 이전에 왔을 때도 여기를 부시고, 어, 새로운 곳으로 이동을 했죠. 자, 우선 지금 사람 목소리가 너무 크네요. 설정에서 음량에서 보이스가 너무 크구나. 어, 어쩐지 힘들더라. 이렇게 하면 될 것 같아요. 오케이. 아, 제가 모자장수구나. 그렇대요. 자, 자, 우선 이 단지를 깨부시면 이빨을 많이 줬습니다. 이빨은 우리의 무기를 업그레이드 할 수 있는 화폐와 같은 아이였죠. 어허. 이 병을 열심히 깨부셔서 이빨을 모읍시다. 어허. 이걸 제작한 회사는 이에이 게임즈인데 보면 동양적인 요소가 많습니다. 이 앨리스 자체도 약간 귀신 같죠? 이 검은 긴 머리, 거기에 이렇게 칼을 들고 뛰어다니면 푸른 빛이 나요. 서슬퍼런 칼을 들고 다니는 그런 여자입니다. 자, 이렇게 약간 약한 벽, 대충 얼기설기 이렇게 되어 있는 곳은 이렇게 폭탄 토끼를 설치해서 문을 깨부실 수 있다는 설정이었죠. 저는 저 아이가 시계토끼에게 바랬지만 시계토끼는 여기서 기껏해야 무기로 전락해 있는 상황입니다. 참 슬프네요. 자, 이걸 밟으면 새로운 곳으로 올라가는 엘리베이터 같은 게 등장했죠. 하지만 내가 여기서 발을 떼면 저 아이는 금방 또 다칩니다. 아, 그 전에 여기 병이 하나 있네요. 병부터 챙기겠습니다. 이 병도 다 챙겨야 된대요. 대체 왜? Why? 자, 여기서 벗어나면 저기는 다시 올라가기 때문에 여기다가 시계토끼를 한 마리 이렇게 두고 열심히 뛰어가서 저 시계토끼가 폭발하기 전에 이 위로 올라가는 겁니다. 그렇죠. 이렇게 말이죠. 하하, 또 다리를 찾아서 나서야 합니다. 자, 우리 팔은 웬 쥐새끼가, 쥐새끼라는 말이 아주 적절한 캐릭터였죠. 웬 쥐새끼가 우리 모자장수의 팔을 가지고 있었어요. 이번에 다리도 어, 어떤 쥐새끼가 갖고 있는 걸까요? 어허, 컹컹거리는 소리가 들리면 근처에 돼지코가 있다는 거였죠. 어, C? C를 눌러보라고 합니다. 허허, 주전자 모양이군요. 누가 봐도. 어허. 아, 그리고 제가 이제 오늘 편집을 하면서 여러가지 정보를 모으면서 알아차린 게 있는데, 요게 이제 앨리스의 매드니스 리턴즈가 원래는 다른 어떤 앨리스 매드 무비인가? 뭐 하여튼 그런 또 다른 차원의 요런 굉장히 오래된 게임이 있었대요. 앨리스를 주제로 한 그것의 후속작이라고 합니다. 공식 후속작인데 어, 이름은 다르다고 해요. 거기서 캐릭터도 똑같이 생기긴 했다고 합니다. 그때에 비하면 조작감이라던가 디자인적으로 훨씬 강화가 되었죠. 이 상황에서 어디로 가야 되지? 어제 했던 거 아니에요? 맵이 똑같은데? 아닙니다. 아까는 우리 아까 이쪽으로 갔으니까 이번에는 일로 가볼까요? 어허. 자, 이제 팔은 찾아줬어요. 이제 다리만 남았어요.
자, 똑같지만 아마 다른 곳으로 가게 될 겁니다. 어, 돼지코가 있습니다. 안녕 돼지코찌. 내가 가야 할 길을 알려주세요. 당신이 길잡이라 들었습니다. 어머나, 연기가 자욱해서 돼지코가 안 보여요. 컨트롤을 누르면, 아니 아니야, 캡션 락이구나. 캡션 락을 누르면, 아, 근데 돼지코는, 돼지코는 몬스터가 아니어서 lock on이 안 되네요. 어허, 웬 원반 하나를 보여줍니다. 저기로 가라고? 저기로 내가 갈 수 있니? 어, 한번 가보기나 하죠. 자, 있는 힘껏 뛰어서! 아, 안 되네요. 안 되는데? 저기 어떻게 가라는 거니 대체? 알려준 건 고마운데 저기를 어떻게 가니? 어, 돼지코야. 아, 여기서 가깝네요. 자, 기억 하나를 획득하겠습니다. 주사위 모양이군요. 윌슨 박사에 대한 기억일 것 같습니다.
It's been years now, Alice. Time to put away childish things.
다 컸으니까 그 유치한 물건들을 버리라고 했군요. 이 타이틀의 이 기억에 대한 제목 자체는 무엇일까요? 유치한 물건!
It's been years now, Alice. Time to put away childish things.
음, 윌슨 박사는 나를 좀... 음,
Alice was often alone, an interior and lonesome child, I suspect. Her sister, though loving and much loved, was too old to be a playmate.
그래요? 아직 이 기억들의 조각을 얻고 있지만 대체 이것을 통해서 내가 얻을 수 있는 게 뭔지 모르겠습니다. 자, 저기로 다시 돌아가고 새로운 곳으로 갈 때가 된 것 같아요. 오케이. 이번에는 지난번에는 저쪽 기계를 이용했지만 이번엔 이쪽 기계를 이용해 보겠습니다. 어어? 어허? 이어, 어어, 후. 야, 전혀 무서워하지 않아요. 대단한 여자야. 길을 잃어버렸나요? 소이나로 숨겨진 길을 찾아보세요. 어허. 티컵을 타고 또 어디론가 왔습니다. 우리가 그 모자장수의 그 팔을 찾기 위해서 용광로에서 싸웠죠. 이번에는 어디일까요? 어? 체셔 고양이가 등장하나 봅니다. 어딨니 체셔야?
Dimensions of this desolate tract are unknown to all but the inhabitants.
음흠. 뭔 소리야? 대체, 대체 하나같이 친절하게 이 상황이 어떤 상황인지 알려주는 법이 없습니까? 어? 그렇게 말을 어렵게 합니까? 자, 소이나가 돼보겠습니다. 우선, 어, 저기로 가라고 하네요. 여기로 가면 안 되나 봅니다. 왜 여기로 갈 수 있을 것 같은데 나는? 아, 문이 막혀있네요. 어, 못 가네. 절로 갑시다.
음흠. 몬스터들이 있다는 얘기인 것 같습니다. 어? 저거 시계토끼 모양 아닙니까? 시계토끼를 이용해서 싸우라는 걸까요? 자, 도착은 했으나, 와, 저건 뭐지? 아하, 알았습니다. 발 좀 치워, 이 자식아. 아, 저기 찡겼다가 진짜 한 방에 죽겠네요. 야, 이거 시간이 있어요, 저 시계가. 야, 이게 다시 제자리, 아, 제자리로 돌아가. 아, 나 진짜. 야, 이거 쉽지 않네요, 이제부터. 이걸 열어야지 새로운 길을 주곤 했죠. 아, 열렸습니다. 아, 다행입니다. 아하, 징검다리 하나 놔주는군요. 좋아. 한 번 더 뛰어가야죠. 오케이. 이빨 우선 먹고요. 도착했습니다. 음. 어! 기억이 하나 있군요. 어, 새로운 모양의 기억입니다. 연필 모양 같네요. 만년필 모양이네요.
The industry thrives on suffering, obsolescence, and ruination. It's made the East End into a privy. Consider simpler farm life in Australia, perhaps. We might liquidate what remains of your inheritance.
음. 처음으로 등장한 사람입니다. 자, 그 전에, 야, 이 음량이 전체적으로 너무, 너무 크니까 이제 목소리가 안 들리잖아. 아, 왜 도로 올라오니? 왜, 왜, 왜? 어, 어, 목소리 조금만 켜주세요. 확인. 자, 새로운 사람이 등장합니다. 만년필 모양. 아, 이 사람이 레드클리프란 사람이군요. 산업화의 희생양.
The industry thrives on suffering, obsolescence, and ruination, Alice. It's made the East End into a privy.
자네가 물려받은 것을 청산할 수 있을지도 모르지.
Consider simple farm life in Australia, perhaps. We might liquidate what remains of your inheritance.
어, 우리 앨리스에게 빚이 있나봐요. 앨리스에게 빚이 있으니까 그 빚을 청산하는 방법으로 어디 농장을 사라는 식으로 얘기하네요. 아하, 고아가 된 것도 서러운데 그 빚마저 껴안고 있군요. 아하, 이 톱니바퀴 내려와야지 건널 수 있을 것 같은데 생각해보니, 여기 보니까 또 시계가 있습니다. 자, 빨간 시계들을 하나같이 녹색 시계로 만들어야 하죠. 어, 문이 열렸습니다. 그렇지, 톱니 내려올 줄 알았습니다.
음흠. 사뿐히 내려가면 되죠. 아하, 계속 이렇게 그로테스크한 분위기만 연출되는 걸까? 어? 뭐죠? 갑자기 시점이 그냥 바뀌었습니다. 나는 저기로 가야만 하나봐요. 오, 어떻게 가지? 저기로 무슨 수로 가죠? 와, 여기로 어떻게 지나가지? 우선 여기로 먼저 가보겠습니다. 아야야야! 아하! 여기 스위치가 있네요. 자, 우선 이빨과 장미를 챙기고 여기에 시계토끼를, 아하, 이렇게 멈춰져 있는 거군요. 오케이, understand. 나에겐 시계토끼가 있지. 앨리스의 좋은 친구는 바로 시계토끼라네. 알았어, 좀 가만히 있어봐. 시, 시점 맘대로 좀 가져가지 좀 말아볼래? 자, Q를 누르면 시계토끼를 둘 수 있습니다. 자, 저 애가 폭발하기 전에 나는 여길 지나가야 하죠. 빠르게 말이죠. 아, 된 것 같습니다. 어허. 자, 그 다음에 여기선 또 스위치가 어딨니? 야, 설마 그 스위치를 하고 난 뒤 여기까지 지나갈 수, 지나갔어야 했나봐요. 한 번에. 야, 이거 너무 빡치지 않니? 스위치가 다른 데 더 있을 것 같은데? 저기 아닐까? 어, 야야야야! 아, 앨리스야, 앨리스야. <laughs> 떨어졌습니다. 아휴, 정말 위험해, 이 도시. 여기 왜 이렇게 위험천만합니까? 어허. 음, 눈치챘습니다. 저기에 우리 시계토끼 찡을 놓고, 그 다음에 한꺼번에 다, 한꺼번에 움직여야 돼요. 야, 이게 가능할까? 정말 빠르게 움직여야 되나 봅니다. 자, 시계토끼를 놓고 빠르게 이동. 잠시도 지체할 시간이 없다. 아, 끝났는데 이미? 아, 아닌데. 자, 그렇다면 소인화를 해보죠. 소인화를 했지만 답은 안 보입니다. 이거 어떻게 지나가죠, 여기를 이제? 어, 저 위로도 갈 수 있네요. 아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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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니야. 앨리스 돌아와. 저 위로 어떻게 올라가지? 저 위에도 무슨 상자가 보입니다. 야, 길을 진짜 못 찾겠어, 여기서.
야야, 아이고, 아쉬워, 아쉬워, 아쉬워. 갈 수 있었을 것 같은데. 호탕녀 인간님 어서오세요. 앨리스 매드니스 리턴즈 라는 게임 함께하고 계십니다. 허허, 이거 분명히 쉬운 모드인데 뭐 이렇게 어렵습니까? 어허, 이거를 누르고 여기 열쇠가 있다고? 그냥 바로 가는 게 아니라 점프대 같은 게 보입니다. 어디? 점프하는 게 있다는 얘긴 것 같은데? 그 이거밖에 안 보이거든? 야, 이거 어떡하지? 어떻게 가는지 모르겠어요. 쉬운 모드였어요? 쉬운 모드입니다. 오랜만이에요. 그러게요. 쉬운 모드인데 이렇게 못 찾겠으면 악몽했으면 큰일 날 뻔했어. 자, 시계토끼를 이렇게 놓고요. 아, 여기 와봤자야 진짜 미치겠네. 진짜 방법을 모르겠다. 여기 안되면 여기 이제 공략을 한번 찾아보도록 하죠. 시계토끼를 이용해서 지나가는 건 맞고요. 야, 이거, 이거 떨어진다고요! 어. 자, 그 다음에 우선 여기로 간 다음에, 야, 여기서 완전 신컨이, 신컨이 필요한데? 아우, 죽었어. <laughs> 야, 근데 이건 맞나 보네요. 여기서 리스폰합니다. 저기서 리스폰하지 않고. 이 방법은 맞나봐요. 아하, 아유, 통과했습니다. 야, 진짜 망할, 뭐 이러냐. <laughs> 힘들어 죽겠다. 자, 넘어왔습니다. 아유, 어렵네요. 자, 여기에 시계토끼 놓고요. 이렇게 지나가는군요. 오케이, 앞으로 이제 저런 게 많이 나올 것 같네요. 저런 장애물이. 그러면, 어, 계속 이런 식으로 순간이동하면서 피해야 되나봐요. 복잡하다. 여기 세 개나 또 이빨을 주는 박스가 있습니다. 어허. 적극적으로 챙기고 말이죠. 자, 여기로 올라가니까 이빨이 있죠. 이빨도 챙겨줘야지요. 먹고요.
아... 자, 그리고 여기 또 시계토끼를 놓고요. 이 세계의 시계토끼는 고작해야, 어? <laughs> 거머리찐 거기 있었어요? 어. 고작해야 여기서 폭탄으로 쓰입니다. 좀 아쉽죠? 어? 여기 올라서니까 모든 기계들이 동작을 멈춥니다. 어? 어디로 갈 수 있는데? 아하, 이렇게 가는구만. 자, 저 시계토끼가 폭파하기 전에 저는 이곳을 벗어나야 합니다. 이렇게 말이죠. 오케이. 이야, 게임이 미로 같아. 오케이, 오케이. 자, 여기는, 아, 이렇게 지나가라고? 알았습니다. 이렇게? 아유, 어려워. 어? 시계 토끼 모양이 보이고 손가락질을 합니다. 여기를 폭파시키라는 거군요. 알았어? 시계토끼는 닉네임은 여기 시계토끼랑 다른 건가요? 같은 거예요. <laughs> 그래서 이 게임을 할 때 굉장히 기대했거든요. 앨리스가 시계토끼를 따라서 이 세계로 오길 기대했는데, 어, 고양이 따라서 오더라고요. 되게 아쉽죠? 이 앨리스의 매드니스 리턴즈에서 시계토끼는 고작해야 폭파하는 무기로 전락했습니다. 좀 아쉽네요. 어쨌든 그래도 앨리스를 도와주는 친구인 것에는 큰 변함은 없네요. 아, 여기서 도로 나가야 되는 것 같죠? 아닌데 여기로 갈 수 있네. 아유, 좀 있으면 시, 시계토끼 폭발하는데? 네, 뭔가, 아이고, 안 돼, 안 돼, 안 돼. 아! 어, 안 돼, 안 돼, 안 돼. 탔습니다. 어쨌든 타긴 탔어요. 어, 어디서 사람 목소리가 들립니다. 뭐지? 원점인데? 여기 아닌 것 같은데? 원점인데? 젠장. 어허. 누군가 나를 비웃고 있는 소리가 들립니다. 여기 아니었던 것 같아요. 그죠? 원점이 돼버렸어? 잘못 왔어요. 다시 해야 되는구만. 귀찮게도. 아유, 부딪히기만 해도 죽는구나, 저거. 야, 그런 게 어딨냐. 오케이. 어? 못 보던 곳이 있으면 가보는 거지. 자, 여기도 소리 나오면 들어갈 수 있습니다. 다른, 어? 병이 하나 있군요. 오랜만에 병증을 만납니다.
응? 이빨은 굉장히 중요한 화폐 단위였죠? 자, 오랜만에 해골증을 한번 불러볼까요? 무기 삼백팔십이 개 가지고는 업그레이드 하나도 할 수 없습니다. 한참 모아야 되네요. <laughs> 나갑시다. 어, 뒤로. 멀었구만. 자, 소인화를 지금 할 수 있지만 좀 있으면 거인화도 가능하다고 합니다. 어허. 자, 여기서 시계토끼를, 여기를 타고 올라가서 시계토끼를 이용하라는 식으로 얘기하는데 여기 도대체 어디야? 아니, 여기서 뛰어 올랐으면 난 어디로 가야 하니? 아이고, 완전히 원점이 됐네요. <laughs> 할 일 많어. 자, 여기는 시계토끼를 하나 놓고 빠르게 여기를 벗어난 다음에, 자, 여기서도 스피드를, 스피드를 자랑해야 하죠. 아, 아까워. 걸려버렸어. 아. 자, 한 번 더. 여기 너무 어려워. 오케이, 됐습니다. 저기는 이제 갈 필요가 없다는 거. 자, 그 다음에 여기로 왔죠? 여기로 와오고, 여기에 버튼이 있다는 걸 눈치챘죠? 이걸 누르면 대체 뭐가 바뀌냐고. 자, 이거 다음에 내가 어디로 가야 하는 거냐고, 대체. 오케이. 이 나사가 높이가 일정해졌다는 건 알았어요? 자, 그 다음에 우리 여기로 왔었죠? 그렇지. 그 다음은, 아, 여기서 소인화해서 지나갔죠? 여기 되게 어렵네요. 오케이. 지나왔고, 자, 여기서 이제 이걸 누르면 뭐가 달라지냐고. 바, 어허. 이걸 한 다음에 난 어디로 가야 하냐고, <laughs> 대체. 다시 돌아가야 하는 건가? 아니, 저기, 저 버튼을 누른 다음 뭐가 달라진지를 모르겠거든, 대체. 대체 여기서 난 어디로 가야 되는지를 모르겠거든. 야, 공략 하나 보면 하나를 모르겠고, 하나 보면 하나를 모르겠고, 큰일 났네요. 자, 우선 여기서 저쪽으로 가는 건 아닌 것 같아요. 우선 이 손바닥 위로 올라가 보죠. 그렇지, 여기가 지금 내가 갈 수 있는 곳 중에 제일 높은 곳인 것 같아.
아니야. 여기서 다 소인화를 해봅니다. 어, 힌트는 없어요. 그닥 힌트랄 게 없어요. 여기서 나 지금 미아됐어. 미아됐음, 미아됐음. 아니, 모르겠다고. <laughs> 자, 다시 공략을 보겠습니다. 할 거야. 아하, 알았습니다. 자, 여기 있는 시계토끼를 놓는 건 맞네요. 시계토끼를 하나 놓고, 오케이. 왜 아까 나는 이게 안 보였어? 아까 왜 이 길이 안 보였습니까? 도대체 이해를 할 수가 없네요. 어허. 자동 저장합니다. 본격 안 걸리는 게임! 어, 망할. 자, 우리가 모자장수의 팔을 찾는데 웬 쥐새끼를 처리하고 이걸 팔을 얻었죠. 그 아이가 이런 나팔을 대고 계속 자기 혼자 자기 자랑을 했었습니다. 아직 그 아이는 살아는 있어요. 아마 걔가 다리까지도 갖고 있나 봅니다.